이렇게 저한테 이제 궁금한 게, 선생님은 도대체 하루에 하루 종일 신당에서 기도만 하시나요? 하루 종일 기도만 안 한답니다.
음,
어, 우리가 기도를 따로 이제 매일매일 이제 기도를 정해놓고 하는 시간은, 음, 오전 옥수 발원을 하고 이제 하는 시간과 이제 밤에 자시기도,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거의 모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.
음,
천신기도를 하느냐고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요.
음.
기도만 해요. 오로지 명상을 하고 기도하고. 안녕하세요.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매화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왜 이제 어, 앞전 방송에서 이제 좀 궁금한 게 있으면 좀 연락을 좀 달라라고 했는데, 네.
네네. 아, 맞아요. 음, 매화당이 요즘에 제가 앞전 영상에서 저한테 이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거 있으시면 문자를 좀 주세요. 내가 그걸로 주제를 잡고 내가 이제 앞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어, 정말 몇몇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.
음,
그 중에 제일 좀 음, 또 중복적으로 좀 많은 문자들이 오신 게, 어, 선생님은 도대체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세요? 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하루 종일 뭐를 하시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
음,
저한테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오전에 일어나면은 이제 오전에 저희가 이제 옥수 발원을 해요. 옥수를 이제 신령님들 이제 옥수를 갈고 이제 뭐 제갓집들의 하루하루의 축원, 축원 내지 기도 같은 거를 좀 하거든요.
음,
그거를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그 기도가 끝나면은 저도 사람인지라 아침을 먹어야 되겠죠? <laughs> 어, 그러면서 이제 또 상담 예약이 있는 날에는 이제 손님들 이제 시간 시간마다 이제 상담을 제가 이제 맡아서 하고 있고요.
그쵸. 음,
오전 시간에 매화신녀는 거의 상담을 못 해요. 제가 지금도 한 분 한 분 이제 일일이 축원 축원을 하다 보면은 보통 그 축원이 딱 끝나는 시간이 보통 한 열 시, 열 시 반 이래요.
음,
그래서 오전에 같은 경우에는 상담 시간이 제일 빠른 시간이 저는 오전 열한 시부터예요. 음, 뭐 상담이 없는 날에는 저도 이제 좀 제자들과 같이 이제 뭐 또 신의 공부라든지 또 뭐 이런 거를 좀 하게 되고요.
음, 음,
그다음에 뭐 낮 시간 같은 경우에는 상담이 없는 날에는, 상담이 있는 날에는 낮 시간에도 제가 이제 상담을 하겠지만은, 낮 시간에 이제 상담이 없는 날에는 이제 저도 이제 뭐, 뭐 세금이라든지 내려가야 되는 뭐 은행 볼일, 또 마트 볼일, 또 뭐 이런 볼일을 좀 보러 다니겠죠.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자들하고 다 공부를 하고 뭐 저녁 시간에 뭐 가까운 근처 도당 기도를 갔다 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제가 하고 있고요.
음.
어, 그다음에 뭐 선생님은 그럼 언제 주무세요? 저는 잠자는 시간이 새벽 두 시랍니다. <laughs> 어.
새벽 두 시요.
네네네. 제자다 보니 우리 제자는 이제 자시기도가 굉장히 또 주, 중요하거든요. 하늘의 천신의 문이 열리는 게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란 말이야.
음, 음,
어, 그때 이제 천신 기도를 하면서 이제 그때 이제 뭐 속임 연기도 받고 또 하루에 또 뭐 또 일과도 정리를 하면서 오늘은 내가 또 뭘 잘못을 했고 뭘 또 잘했고 또 제갓집들도 축원을 하다 보면은 어, 이 제갓집은 또 이제 어떻게 하나, 뭐 어, 앞으로 또 어떻게 앞길 자비를 또 해줘야 되나, 뭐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화경에 통해서 또 보이기도 하고 또 천신에서 또 이렇게 화답을 주기도 하고. 그래서 자시 기도가 끝나고 나면 이제 또 잘 준비를 해야 될 거잖아요.
음.
어, 그러다 보니까 뭐 엎치락뒤치락 뭐 또 이러고 하루 일과 정리도 하다 보면 이제 또 새벽 두 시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루가 너무 빨리 가요. <laughs> 그래서 네네.
그러시겠어요.
선생님은 도대체 하루에 하루 종일 신당에서 기도만 하시나요? 하루 종일 기도만 안 한답니다.
음,
어, 우리가 기도를 따로 이제 매일매일 이제 기도를 정해놓고 하는 시간은, 음, 오전 옥수 발원을 하고 이제 하는 시간과 이제 밤에 자시기도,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거의 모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.
음,
천신기도를 하느냐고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요.
음,
기도만 해요. 오로지 명상을 하고 기도하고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새벽에 다들 늦게 주무실 거예요, 아마. <laughs> 저처럼.
음,
우리가 뭐 제갓집이 뭐 다음날 굿행사나 이런 거가 있는 날에는 뭐 아니면 이- 그런 일들이 행사들이 이렇게 몇 개씩 잡혀 있는 날 빼고는 거의 자시기도는 제자면 빼먹질 않죠.
음,
누구든지. 그래서 매화신녀의 하루 일과 선생님은 하루 종일 신당에서 뭐를 하시나요에 대해서 이번 편은 제가 이렇게 어, 문자 오신 거 궁금하셨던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네요.
음,
오늘도 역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지금처럼 다음에도 뭐 다음 영상 찍을 때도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이제 문자 이런 걸 주시면은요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그런 걸로 주제 삼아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
음.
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